세 번째, 왜 일곱 머리 열 뿔은 로마 캐톨릭인가? 세 번째, 사람을 신격화하는 참람된 말이 있습니다. 사람을, 피조물을 신격화하는. 계시록 13장 5절에 또 짐승이 큰 말과 참람된 말하는 입을 받고 또 42달 일할 권세를 받으니라. 하나님의 섭리의 기간, 하나님이 허락한 그 시간에 참람된 말은 본래 하나님께만 속한 영광과 권위를 인간이 가로채는 행위입니다. 즉 하나님 자리에 사람이 앉아 스스로 권위를 주장하는 말이 참람한 이름입니다. 데살로니가후서 2장 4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저는 대적하는 자라 범사에 일컫는 하나님이나 숭배함을 받는 자 위에 뛰어나 자존하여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교회에 앉아 성경을 가지고 자기를 보여 하나님이라 하느니라. 교황을 신격화하고 마리아를 신격화하고 이만희를 신격화하고 안상홍을 신격화하고 장길자를 신격화하고 문선명이를 신격화하고 정명석이를 신격화하고 이재록이를 신격화하고 모든 우리 인간을 하나님 자리에 신격화하는 거, 이거 우상 숭배하는 것이고 참람된 이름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